Hello, 大家好, 씨몬이에요. 지난 영상하고 지지난 영상에 저와 함께 성조하고 발음 모두 배웠는데요. 혹시 복습 좀 하셨나요? 복습 안 하신 분 분명히 계실 텐데. 근데 언어라는 게 꼭 많은 연습을 통해야지 늘릴 수 있는 부분이라 시간 되시면 꼭 예전 영상을 보시면서 복습 한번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오늘 제가 여러분이 아주 좋아하는 것을 알려드릴 거예요. 그거 바로 욕이요. 뭐 외국어 공부할 때 보통 다 욕부터 배우는 거 아닌가요? 저도 한국어 공부할 때 욕 같은 거 이상하게 머릿속에 쏙쏙 들어가더라고요. 근데 욕하는 게 별로 안 좋죠. 남의 공격하는 것뿐만 아니라 내 성품도 스스로 깎아내리는 거잖아요. 그래서 오늘 제가 알려드린 욕은 혐오스럽지 않고 위험도도 낮은 그야말로 친환경 욕이에요. 물론 제 불만하고 분노를 충분히 상대방에게 전달할 수 있어요. 그러면 상대방도 나를 만만하게 보지 못하겠죠? 그럼 지금 바로 중국에서 유행하고 재밌고 센스 있는 친환경 욕을 부탁해. 여기요. 첫 번째, 有病,有病,有病. 有病는 원래 질환이 있다는 뜻이에요. 근데 여기는 정신이 이상하다는 의미예요. 예를 들면 제가 길에 잘 걷고 있는데 누군가가 일부러 나를 건드렸어요. 그럼 바로 이때 你有病啊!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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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항의하시면 돼요. 제 말투하고 표정을 따라해 주시면 더 중국 현지 느낌 날 수 있어요. 근데 여기 주의하셔야 할 점. 有病 원래 아프고 질병이란 뜻이잖아요. 그럼 진짜 몸이 아파서 병원에 갔을 때 이렇게 표현해도 되나요? 이 상황 한번 봐주세요. 아, 你哪里不舒服?医生,我有病. 이렇게 얘기하면 의사 선생님한테 정신이 이상하다는 사람으로 오해받을 수 있어요. 그럼 몸이 아프다. 어떻게 표현해야 할까요?
我不舒服,我不舒服,我不舒服. 기억하셨나요? 헷갈리시면 안 돼요. 여기요, 두 번째. 滚,滚,滚. 滚은 꺼지라는 뜻이에요. 예를 들면 술집에서 어떤 이상한 사람 다가왔어요. 小妹，要不要一起喝一杯？不喝不喝，滚滚! 이렇게 거절하시면 돼요. 여기 팁 하나 더 알려드릴게요. 滚 원래 삼성인데 여기서 발음 살짝 흘려서 해주시면 좀 더 자연스럽고 꺼지라는 의미 더 세게 전달할 수 있어요. 滚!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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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꺼지라뇨. 듣는 사람 너무 기분이 나쁘죠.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 위해 위험성 전혀 없고 완전 친환경 단어를 하나 더 준비해 드렸어요. 바로 走开예요. 走开는 저리 가 라는 뜻이에요. 走开,走开,走开. 친한 회사 동료, 친구 사이에 꺼져 대신에 많이 사용하기도 해요. 예를 들면 你再借我点钱吧，我下个月一定还给你。哎呀，走开走开，你上次钱还没还呢。 이렇게 얘기하면 거절할 수 있고 서로의 감정도 상하지 않겠죠? 그래서 滚,走开 꼭 잘 선택해서 사용하세요. 여기요, 세 번째, 二, 二, 二. 二는 원래 숫자 2의 뜻이에요. 你真二. 나는 두 번째? 이게 무슨 뜻일까요? 哎，我跟你说，昨天我买了一包狗粮，结果我弟给当巧克力吃了。啊，他也太二了吧！혹시 눈치채셨나요? 二는 바로 바보라는 뜻이에요. 他很二，他很二，他很二。你真二，你真二，你真二。 다음에 누군가가 你真二 이렇게 얘기하면 바로 你才二呢. 너는 바보지. 이렇게 대꾸하세요. 你才二，你才二，你才二. 참 재미있고 유용하죠? 이제 二의 숨겨진 비밀 아시겠어요? 여기요, 네 번째. 三八, 三八, 三八. 어? 三八는 3하고 8의 뜻이 아니에요? 이것도 무슨 숫자 욕이에요?
哎，我跟你说，昨天我看到老板请秘书吃饭，而且吃完饭还专门开车送他回家。啊，真的呀？老板不是结婚了吗？难道秘书是他的小三？ 보셨나요? 저런 사람들이 바로 쌈빠예요. 쌈빠는 남의 일에 대한 관심 많고 듣는 소문을 바로 다른 사람한테 유포하고 혹은 과장해서 이야기하는 거 좋아하는 사람들. 한마디로 뒷담화를 좋아하는 그런 사람들이죠. 제가 지금 막 이렇게 얘기하니까 여러분이 머릿속에 막 누군가를 떠오르죠? 그럼 저런 사람들이 바로 쌈빠예요. 그는 진짜 쌈바야. 他真三八，他真三八，他真三八. 아, 너 그렇게 쌈바처럼 행동하지 마. 你别这么三八，你别这么三八，你别这么三八. 여러분, 이제 쌈바의 특별한 의미 아시겠어요? 브라질 삼바춤 그런 거 아니에요? 오늘의 욕이요 여기까지예요. 재미있으셨나요? 저는 친환경 욕이라도 여러분이 사용하실 일 없었으면 좋겠어요. 항상 즐겁고 행복한 하루를 보내시길 바래요. 그리고 구독, 좋아요 꼭꼭꼭 잊지 마세요. 그럼 다음 시간에 봐요. 안녕. 아, 다음 이야기요? 비밀. 그럼 지금 바로 중국에서 안崩溃. 오늘의 욕이요. 오늘의 욕이요. 오늘의 욕이요. 여기까지예요. 여러분, 오늘의 욕이요. 여기까지예요. 즐거워. 오늘 욕이요. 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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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자.